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문서작성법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회사의 회계경리부서에서 사용하는 수입지출 관리장부 문서를 같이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왕따엑셀 좋아요와 구독하기 클릭해 주시고요. 본 영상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남겨주신 메일 주소로 제작된 양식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입과 지출의 뜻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이 수입이라는 뜻은요, 회사에서 돈을 벌어들여서 회사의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지출이라는 것은 그와는 반대로 이 회사의 영업활동을 함에 있어서 회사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수입은 쉽게 돈이 들어오고 지출은 돈이 나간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문서를 볼 때 그 문서가 어려운 것은 이 문서에 기록된 항목이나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을 때 그 문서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일 텐데요. 지금 이 아래쪽에 있는 계정 과목들과 또 계정 과목이라는 자체의 이 단어나 이 적요라는 단어, 이런 단어들을 여러분들은 잘 이해하시나요? 자, 이런 계정 과목과 적요라는 단어는 회계용 단어로 잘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그 의미를 정확하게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어도 정확하게는 알 수 없을 텐데요. 이 계정 과목이라는 것은 회계를 처리할 때 계산의 단위인 각 이 계정들 있잖아요. 이 임금이나 통신비와 같은 이 각 계정에 붙인 명칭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회사의 자산이나 부채, 자본 등의 변동에 대해서 기록 및 계산하기 위해 부여된 현금, 예금, 급여라든지 통신비, 이런 유류비 등 구체적인 명칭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적요 같은 경우에는 금전이 들어오고 나갈 때에 해당 건에 대한 제목을 적는 곳인데요. 이 요점을 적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 수입지출 관리 장부를 작성하기 전에 전체적인 구성을 설명을 드리면요. 이 계정 과목이 발생한 일자, 그리고 계정 과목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요 부분을 입력해주고, 그리고 이게 수입에 관한 건지 지출에 관한 건지, 지금 이 계정 과목을 보면 임금이나 통신비, 유류비 같은 경우에는 지출을 이야기합니다. 회사 차원에서는 지출이죠. 돈이 나가는 것일 테니까요. 그리고 선수금이라든지 잡이익 같은 경우에 이거는 수입으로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임금, 통신비, 유류비 같은 경우에는 지출액 부분에 금액을 적으셔야 되는 거고, 선수금이나 잡이익 같은 경우는 수입액 부분에 이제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고 부분에는 이런 계정 과목과 관련해서 기록할 사항이 있으면은 이제 기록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이제 합계가 있는데, 자, 여기 지금 수입액 전체에 대한 합계와 지출액 전체에 대한 합계 금액을 이제 확인해서, 여기 수입이 만약에 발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수입이 발생하면은 수입 합계에 금액이 찍히고 현재 잔액 부분도 이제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를 이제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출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 지출액과 현재 잔액 부분에 이제 금액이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2월 잔액이 있으면, 이제 기존에 잔액이 있으면 그 잔액과 같이 해서 지금 현재 잔액이 계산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지금부터 실제 이제 빈 양식의 수입 지출 관리 장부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빈 양식이 있는데요. 먼저 제목을 입력을 해줘야겠죠. 수입 지출 관리 장부 제목을 입력하고요. 그럼 시트 제목도 입력해 줄게요. R2HR 눌러서 수입 지출 관리 장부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서식 같은 경우에는 이 제목 아랫부분에 지금 칸을 두 칸 더 입력해 줄게요. Shift space 눌러서 작업키 누르시고 I 버튼 하시면 이렇게 칸이 지금 추가가 되는데 두 칸 정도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Alt1 버튼으로 셀 병합을 지금 4칸 정도 진행을 지금 해줍니다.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 2월 잔액부터 이제 넣어줄 건데요. 자, 지금 이게 글자가 크잖아요. 위에 제목하고 똑같은 글자 크기니까 글자 크기를 좀 줄여주시고요. 9포인트로 줄여주시고 컨트롤 B를 눌러서 이제 볼드 처리되어 있는 부분도 해제를 해주시고, 2월 잔액 같은 경우에는 전월에 잔액이 2월 된 부분, 그 부분을 이제 입력을 해주시는 거고, 수입 합계는 이번 달에 수입 들어온 것의 합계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지출 합계는 마찬가지로 지출된 부분 합계를 얘기하고, 2월 된 잔액과 수입과 지출을 총 계산을 해서 현재 잔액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몇 월인지, 몇 월에 수입 지출을 관리하는 관리 장부를 얘기하는 건지 월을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 사이가 지금 보시면 테두리를 입력을 해주면요. 컨트롤 1 눌러서 셀 서식에서 이 테두리 부분 윤곽선 체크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컨트롤 눌러서 여기 점선 부분에 회색 적용해서 안쪽 체크해 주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조금 이게 너무 딱 붙어 있는 느낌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Shift space 눌러서 한 칸 더 입력을 해주시고, 이 높이는 일괄적으로 행 높이는 18로 잘 지금 지정이 돼 있고, 이게 만약에 너무 넓다고 생각이 되시면 높이는 한 10 정도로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2월 잔액, 수입 합계, 지출 합계, 현재 잔액. 자, 일단 항목만 넣어주시고 마지막에 다 전체적으로 함수를 입력하는 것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 아랫부분에 일자 항목부터 보시면 배정 과목, 지금 Alt1 누르면서 병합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 수입액부터 지출액 들어갈 부분, 자, 이 부분은 수입 지출 금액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다음 비고, 마지막에는 비고 항목이 들어가고, 지금 여기는 두 줄을 셀 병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역 지정하시고 Alt 1을 두 번 눌러주시면 지금 지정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자, 이 Alt 1 버튼을 지금 왕따엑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여기 위쪽 보시면은 리본 메뉴가 있잖아요. 리본 메뉴 바로 위쪽에 빠른 실행 도구 모음 기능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기능 강좌를 올려드릴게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어떻게 설정을 해서 Alt 1을 눌러서 얘가 셀 병합이 되는 건지, 그래서 이렇게 Alt 1, 2, 3, 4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거는 제가 한번 강좌를 따로 이 엑셀 메뉴 강좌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 강좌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자 부분 아래 데이터 들어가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셀 병합을 진행해 주시고, 수입액과 지출액 부분도 셀 병합, 비고 부분도 마찬가지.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전체 부분을 다 잡아서 Alt E S 눌러서 모두를 체크해 주시면 지금 한 번에 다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합계 부분도 마찬가지로 항목을 입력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컨트롤 1 눌러서 셀 테두리 부분 윤곽선은 실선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 안쪽 선은 마찬가지로 회색의 안쪽 선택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셀 색상 채우기인데요. 지금 이렇게 페인트통 그림 그려진 부분, 여기서 회색, 제일 연한 회색으로 입력을 해주고요. 자, 이 부분은 조금 넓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5, 나머지도 마찬가지 20.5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아랫부분의 셀 높이는 조금 더 넓게 해줄게요. 한 22.5 정도. 자, 그렇게 하면 자, 이 합계 부분까지 셀 색상을 넣어주시면 이제 어느 정도 뼈대는 다 완성이 지금 된 것 같거든요. 자, 이 부분이 조금 좁은 것 같으니까 다시 늘려주고요. 자, 그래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시면 지금 조금 잘리죠. 지금 잘리는 부분은 제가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를 부분들을 키보드로 영역 선택을 지정하셔서 Shift Space를 누르신 상태에서 작업키 D를 하게 되면 이제 삭제가 되고, 반대로 작업키 I 누르면은 삽입이 되는 거거든요. 한 칸 정도 더 삭제를 해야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수입 지출 관리장부에 뼈대는 다 완성이 이제 된 거고요. 그다음 아까 마찬가지로 제가 이해하시기 쉽도록 이 계정 과목을 입력을 좀 해드렸는데, 계정 과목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요. 뭐 임금, 통신비, 유류비, 뭐 선수금 같은 경우에는 그 계정 과목의 이 항목의 내용 같은 경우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어떤 계약을 한다고 했을 때 금액을 먼저 대금을 이제 입금을 받게 되면 그걸 이제 선수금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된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거 그냥 예를 들어서 제가 대략적으로 입력을 하는 거예요. 지출액 부분에 10,000원, 그 다음에 수입 부분에 예를 들어서 20,000원 이렇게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2월 잔액은 50,000원이 있다 했을 때 이 수입의 전체 합계니까 이 부분에 sum 클릭 sum 함수를 사용해서 이 수입액 전체 합계를 입력을 해주고요. 이걸 지금 복사를 해서 Alt S 버튼 눌러서 수식을 딱 눌러 체크해서 엔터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지출액 부분도 전체 합계를 지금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입 합계는 여기 는 누르시고 그냥 마지막에 합계에 가서 엔터 쳐줄게요. 지출 합계도 마찬가지고요. 지출 합계도 마찬가지. 그 다음 현재 잔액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2월 잔액 더하기 수입, 그죠? 이거 지금 두 개 더한 다음에 지출 합계를 빼게 되면 이제 현재 잔액이 되겠죠. 그래서 2월 잔액 5만원에서 수입 합계 더하니까 7만원인데 지출이 10,000원이 있었으니까 현재 잔액은 6만원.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산이 되는 걸 거고요. 그 다음 셀 서식을 한번 변경을 해줄게요. 지금 이건 숫자니까 숫자 처리를 하려고 해요. 천 단위 구분기호를 사용해서 이제 숫자 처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숫자 체크해 주시고, 자, 컨트롤 1 누르신 상태에서 표시 형식에서 숫자 가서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해 체크해 주시고, 마이너스일 경우에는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게, 그리고 일반 체크를 해주시고 셀에 맞춤, 그 다음 확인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정렬되면서 천 단위 구분기호 사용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 일자 부분은 우리가 컨트롤 1 눌러서 표시 형식에서 날짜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입력을 하고요. 자, 만약에 이제 계정 과목과 조교나 비고 부분을 우리가 가변적으로 변하는 부분으로 이건 왼쪽 정렬을 진행을 해주겠다 하신다면, 자, 여기서 회계 처리하고 없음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걸 왼쪽 정렬하게 되면 이제 살짝 옆으로 이렇게 여백이 들어가면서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미리 보기 한번 하시면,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A4 용지 한 장에 지금 딱 들어맞는 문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작업을 한 가지 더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된 상태에서 뭐 수입과 지출액을 지우게 되면 여기 지금 0 표시가 되잖아요. 그쵸? 여기 지금 아랫부분에도 0 표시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 파일의 옵션 부분에서 고급 부분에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게 되면은 0값이 있는 셀에 0 표시, 이걸 지금 체크 해제하게 되면 0이 따로 보이지 않도록 표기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수입지출 관리장부 작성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 0값, 이 파일 옵션에서 고급 들어가셔서 이 0값이 있는 셀에 0 표시 체크 해제하는 부분도 제가 따로 기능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잘 기억이 안 나실 때는 그 왕따엑셀 채널의 기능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이 엑셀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왕따엑셀 채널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 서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아래쪽에 댓글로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메일 주소로 엑셀 양식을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